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장기투자 종목으로서 길게 보유하시라는 의미로 추천 하나 드리겠습니다. 선물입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 에스케이아이이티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주식으로 쫄딱쫄딱 망했어도 괜찮습니다. 거북방이 있기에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대박 종목으로서 장기투자 하시고요. 공모가는 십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어제와 그제 이틀간 공모주 청약이 이루어졌고, 거래증권사, 주관사 포함하여 다섯 군데 증권사에서 공모를 했으며 역사상 최고의 공모 금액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기록 세웠던 SK아이이테크놀로지, 에스케이증권만 제외하고 나머지 네 군데는 최소 한 주도 배정받기 힘든 상황이 되었죠. 추첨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자, 일대주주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육십일 점 이 퍼센트. 공모가는 십만 오천 원이고요. 주요 주주로는 블랙록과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예, 예, SK아이이테크놀로지의 유회사는 니크, 리튬이온 배터리, 즉 전기차에 사용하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습식 분리막 일 위 업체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당연히. 수요 예측할 때, 기관들 수요 예측할 때 경쟁률이 천팔백팔십이 점 구 대 일이었습니다. 기관들 청약 자금이 무려 삼천백육십육조 원이었습니다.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 가능성이 높고요. 수출 비중은 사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주당 평가가액이 십삼만 오백칠십이 원이었으며 공모가는 십만 오천 원으로 결정된 것입니다. 상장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이천이십 년 글로벌 습식 분리막 시장 점유율 현황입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서 세계 일 등입니다. 아사히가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나머지 해외 주식, 해외 회사들이고요. 어, 이 등과 차이가 한 삼 퍼센트 정도 차이 나나요? 이 점 팔 퍼센트죠? 이 점 팔 퍼센트 차이 납니다.
연결 손익계산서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매출액 단위가 천 원입니다. 이천칠백오십억, 이천칠백오십육억입니다. 삼천, 이천십구 년은 삼천사백팔십사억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천육백구십삼억입니다. 즉 단위가 천 원이니까 이천칠백오십육억, 십팔 년, 이천십구 년 삼천사백팔십사억, 이천이십 년 사천육백구십삼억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에 대한 원가는 육십삼, 육십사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칠백칠십구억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천백십일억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천이백오십이억 원입니다. 즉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당연히 증가하고 있고요. 즉 글로벌 일 등 업체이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나고 있고 매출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을 보겠습니다. 부채 비율 이천십팔 년도 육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십칠 퍼센트였고 이천이십 년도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차입금 의존도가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감소하고 있고요. 매출처 및 매출액 및 매출 비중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회사에게 이천십구 년도 이십오 퍼센트였고 이천이십 년도 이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외에 다른 회사에 하고요. 자, 공모를 끝내고 난 유통가능 주식수 현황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공모 후 주식수가 사천삼백육십삼만 주입니다. 공모 지분율은 육십일 점 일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요. 육 개월 동안 보호예수고요. 상장 후 육 개월 동안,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 그 다음에 이대주주 프리미어 슈페리어 유한회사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우리사주조합은 당연히 일 년이고요. 우리사주조합이 육 퍼센트네요. 굉장히 높네요. SK이노베이션하고 프리미어 슈페리어 합치면 칠십 퍼센트죠. 우리사주 합치면 칠십육 퍼센트죠. 칠십육 퍼센트. 즉 공모 물량은 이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그러니까는 실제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즉 공모 후 유통 가능 물량 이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중에서도 기관들이 참여했었죠. 기관들도 기본적으로 육 개월 정도 보호예수를 두기 때문에 상장 직후에 상장 당일날 풀리는 물량은 일반 개인주주 공모주 물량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 첫날은 당연히 공모가 십만 오천원에서 백 퍼센트인 이십일만 원이 기준가 설정돼서 상한가 한방 삼십 퍼센트 형성되기, 형성될 겁니다. 그러면 한 이십칠만 정도, 이십칠만 정도 될 겁니다. 상장 첫날 이십칠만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주식 역사상 최고의 공모 금액이 쏟아졌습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증명이 된 종목입니다. 왜냐? 세계 일 등 회사, 세계 일 등 회사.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면 시총이 증가하기 때문에 당연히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도 가능합니다. 수출 비중은 사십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이 공모 물량 가지고, 이 공모한 자금 가지고 폴란드에다 공장을, 공장을 설립하며 부품도 투자합니다. 이 SK이노베이션 일대주주인 SK아이이테크놀로지 장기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